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현준입니다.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명섭 작가입니다.
네.
네.
자, 오늘도 밀떡은 계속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이야기 나눌 게 이게 뭐 만약에 시리즈라고 하던데요.
네, 네. 제가 이제 하는 건데 이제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이런 일이 이렇게 벌어졌다면 이제 어떻게 변했을까라는 식으로.
If네요, if.
그러니까 제가 또 소설가니까 소설가는 항상 벌어지지 않는 일에 대해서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네.
마음껏 소설을 써도 되는 시간인가
그럼요.
그렇습니다.
네.
예.
봐요.
이게 또 우리가 항상 자료, 그다음에 팩트 이런 걸 보는데 그렇죠.
고증, 예.
이제 여기서는 약간 뭐 사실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살짝 엇나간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준비를 하는 시간이다.
그래도 뭐 기본 베이스는 있는 거니까, 예, 좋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만약에 나는 이 시간 다음에 우주전쟁 같은 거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아, 좋죠.
좋죠. 네, 네, 네.
예.
예.
할 얘기 많아요, 우주전쟁 하면.
그렇죠.
예.
네.
<laughs> 오늘 만약에는 뭘 얘기해 볼까요, 그럼?
이제 예전에는 전투기 한번 해봤습니다. 보라매 사업이 실패했다면 한번 해봤는데 이번 이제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서 또 물속에 우리의 자랑스러운 무기가 하나 있지 않겠습니까?
아, 했다면,
잠수함. 근데 이게 처음에 도입된 게 이제 209급 잠수함, 그러니까 1000톤이 넘는 잠수함으로서는 209급을 처음 도입하고 이 장보고급, 네, 잠수함이었는데 요 장보고급이 도입되지 않았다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보고 안 왔다면.
네.
와, 그럼 안 왔다면은 시작이 안 됐다면 하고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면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잠수함. 왜냐면 이제 처음부터 209급을 무조건 들여오려고 했던 게 아니라 시작을 했을 때 사업을 할 때는 여러 가지 기종을 놓고 고르잖아요.
뭐 더 작은 거.
그렇죠. 뭐 아니면은 그때 나왔던 게 프랑스제라든지 그다음에 미국도 중고 잠수함을 주겠다고 했었으니까 뭐 이탈리아에 잠깐 언급됐지만 사우로급이란 잠수함도 있었고.
예.
자, 잠수함 도입 사업의 역사를 가면 처음엔 1970년대 대한민국 해군은 굉장히 고민에 빠졌어요. 그때 북한 해군이 로미오급 잠수함을 계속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면서 대한민국 해군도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잠수함을 가장 잘 막는 무기는 결국은 잠수함이거든요.
예. 잠수함이다. 아.
예, 그래서 잠수함 도입하려고 했는데 이게 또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리고 70년대는 우리가 뭐 마음껏 돈을 쓸 수 있는 시기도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계획을 하긴 했었는데 도입하겠다고 이게 중간에 무산돼 버립니다.
그렇죠. 예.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면서 70년대는 그냥 넘어갔고 80년대에 이제 잠수함 도입 사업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기술은 없는 거고 어디서 사와야 된다.
없었죠. 예. 그렇죠. 소형 이제 코스모스급이라든지 돌고래급 같은 소형 잠수정이나 잠수함은 만들긴 했지만 그건 뭐 200톤, 뭐 100톤 이하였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본격적인 대잠 작전을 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뭐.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대형 잠수함은 해외에서 도입을 해서 기술을 축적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당연히 나왔고요.
어허,
대잠작전은 고사하고 잘 가라앉았어요.
가라앉긴 잘 가라앉았어요?
네, 네,
예.
<laughs> 아, 나는 그게 제일
다만 이제
네,
걱정이야.
북파 공작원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분들을 실어나르는 운반수단, 그 정도였죠.
아, 우리 흔히 뭐
제한적인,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몰래 그냥 넘어가는 정도의 어떤 수준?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대잠 작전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고 그건 뭐야?
특수부대용이었다. 예.
그냥 뭐 진짜 말 그대로 잠수네, 잠수.
그렇죠.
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대형 잠수함에 대한 필요성이 돼서 이제 도입을 했던 게 그 유명한 독일의 209급 잠수함, 1200톤 정도 되는 잠수함.
요구가 생기는 거고.
독일은 2차 세계대전이나 1차 세계대전 때 잠수함 강국이었어요.
음.
유보트로 그냥 대서양을 휘저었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전통이 2차 대전 종전 이후에도 어느 정도 남아 있어서 잠수함을 만들기 시작했죠. U로 시작되는 잠수함급이었는데 209급이 1000톤이 살짝 넘는 잠수함 중에 좀 어떻게 보면 베스트셀러였어요.
음. 네.
우리나라만 팔린 게 아니라 전 세계에 뭐 몇십 척 많이 팔렸었거든요.
으흠.
예, 그래서 이 잠수함을 들여와서 이제 세 척은 현지에서 건조하고 그 이후부터는 대우해양조선에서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직접 조립하고 하면서 노하우를 쌓아놨는데 초창기 회고록을 봤는데 정말 눈물겨운 장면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하면 다 그렇지만 기술을 안 주려고 그래요.
어. 그렇겠지.
예, 그럼 이제 몰래 찾아가서 한번 보고 기술자들끼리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가서 어렵게 힘들게 하고 하니까 그냥 그쪽 기술자들이 모른 척하고 가져가서 한번 보고 돌려줘. 뭐 이런 거.
이렇게 쓱 이렇게 놔두고 에이 이게 참 이러는 거지.
네. 아, 그렇게 하고 야 맥주나 마시러 가자. 뭐 이러고 막 이런 게 되게 예.
그러면 요즘 같으면 스마트폰 있으면 사진이라도 찍고 그럴 텐데 그땐 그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에 이제 9척의 209급 잠수함을 들여오고 장보고 사업이었습니다. 9척이 들여와서 3척, 3척, 3척 이렇게 도입을 했는데 이 잠수함들이 미쳐 날뛰었습니다. 어디서?
<laughs> 미쳤.
림팩에서. 네, 뭐 여러 가지 제한 조건이 있고 이러긴 했지만 그 림팩에서 이제 상대방 항공모함도 때려잡고 잠수함도 때려잡고 배도 때려잡고 이러면서 대한민국의 잠수함 전력이 짧은 순간에 급상승하게 됐고 이어서 이제 214급 잠수함을 도입하면서 이제 손원 1급 잠수함이라고 불렀죠.
음. 어.
요거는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만 현재는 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방사청에 갔을 때 장보고 배치 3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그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까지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직접 만들었어요. 네, 이게 이제 한 1990년대 이제 도입되기 시작하는데 거의 한 20년 정도 만에 우리가 우리 손으로 잠수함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어.
예, 잠수함이라는 게 진짜 다른 배랑 다르게 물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어.
그러면 이게 떠올라야 돼요, 반드시.
그렇지. 계속 물 안에 있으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이게 다른 배보다는 기술력이라든지 이게 엄청 필요하거든요.
<laughs> 아, 그렇겠죠.
네.
여기서 만들었다는 의미가 단순하게 만든 거는 기존에 이제 209급이나 214급 다 그랬어요.
그렇죠.
예.
초기 두 척만 독일에서 직접 만들었고, 그렇죠.
그러니까 완제품을 사온 거고 그때는.
근데 이 안창호급이 다른 이유는 설계부터 모든 걸 다 우리가 다 했다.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제 뭐 가지고 들어와서 조립은 여기서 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것이었다면 안창호 것부터는 처음부터 끝까지.
네, 네. 그렇죠. 네, 네. 설계부터 완성까지.
어.
네.
그것도 디젤형으로 가장 최고로 이제 그 큰 3,000톤급의 잠수함을 만들었다.
음. 어.
AIP 시스템도 들어가서 디젤 잠수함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었던 잠항 기간도 획기적으로 늘렸고.
세계 신기록을 세웠죠.
그렇죠.
어.
안창호급이.
그 다음에 또 수직 발사관도 있는데 재래식 잠수함 중에서 수직 발사관이 있는 잠수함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필요해서 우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또 해외 도입할 수 없었는데 209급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209급만 들여오려고 봤던 게 아니라 아 우리 또 프랑스에 예, 아고스타급이라는 잠수함이 있었거든요.
아.
역시 재래식 잠수함이었습니다.
그 당시로는 서방권에서는 양분을 해서
예.
그렇죠.
209과 함께 가장 많이 팔렸던 게, 예.
아고스타가.
이 잠수함이랑 물건 살 때는 그냥 하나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양쪽에 놓고 어느 쪽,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일 잘 나가는 거 이게 두 개를 보겠지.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잠수함 도입 사업이 80년대도 사실 여유가 있었던 건 아니었으니까 도입 사업이 안 됐거나 90년대나 2000년대 미뤄졌거나 아고스타급을 샀으면, 네, 하고 또 하나 자료를 찾다 보니까 또 하나 나온 게 뭐냐면 70년대 우리가 잠수함 도입 사업을 못했을 때 미국이 그러면 우리 재래식 잠수함 줄게, 이거라도 쓸래?
예. 우리 쓰던 거.
예, 그건 안 받았죠.
예.
근데 그냥 필요하면 받을 수도 있었잖아요. 요렇게 됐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만약에가 발동이 되는 거죠.
뭐 첫 번째로 프랑스제 잠수함을 샀다면 기술 축적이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냥 왜냐면 프랑스가 그 유명한 게 KTX 고속열차를 도입할 때 그때 독일제 그다음 신칸센 다 했을 때 프랑스에서 예, 떼제베를 사면 우리가 훔쳐간 외규장각 도서를 돌려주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사서들이 반대한다고 안 준 거예요.
그건 왜 그래요? 예. 그렇지. 프랑스가 떼제베 아니야, 떼제베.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영구임대 방식 돌아오긴 했지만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다른 도입 사업을 할 때도 그 기술 도입에 있어서 프랑스가 그렇게 호의적이었던 적은 단 한 번도, 그러니까 당연히 기술을 안 주는데 계약서를 쓰면 그 기술은 줘야죠.
불어로 구라가 뭘까요? <laughs>
근데 그것조차도 잘 안 주려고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약속을 해놓고도 안 지킨다.
네, KTX 때도 마찬가지여서 네, 고생을 좀 많이 했다고 들었거든요.
아, 떼제베 기억나네요. 예.
그러니까 프랑스제를 사면 그 잠수함에 관련해서 어떤 노하우를 얻을 수 있는 길은 제가 보기에는 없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계약 자체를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네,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기술을 이전해 주겠다 했는데 그냥 한번 쓱 보여주고 봤지? 네, 이거 촬영하면 안 돼? 그리고 싹 가져갈 수도 있고 그렇게 하고도 남을 놈들이었거든요.
기술 이전해주겠다 그러고 그냥 진짜 이전해버리면 진짜 화나겠네.
네, 네. 그렇죠.
예.
그
우리도 대표적인 예가 이제 수리온 같은 경우 프랑스에 가서 기술 이전 받기가 쉽지 않았었죠.
계약에 정확히 계약에 의한 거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강짜를 많이 부렸다고 하더라고요.
프랑스가 좀 그런 기질이, 예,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예.
그렇게 돼 있었고 아고스타급은 90년대 2000년대 들어서 이제 후계 기종에 밀려서 이제 또 사양화가 됐어요.
사양, 예.
지금은 이제 뭐 파키스탄 정도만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낡은 잠수함이 돼버렸고,
예, 예. 만약에 그럼 미국 걸 받았다면,
미국제 잠수함은 사실 싼 값에 들여올 수는 있었겠죠. 이제 공유해 주겠다고 했으니까. 근데 미국은 그 당시부터 재래식 잠수함 안 만들었어요. 원자력 잠수함이 있었기 때문에.
원자력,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받아온 걸로 끝이었겠죠. 다른 뭐 그걸 그렇죠.
그러니까 그레이드가 올라갈 수가 없었다.
없습니다. 네.
제가 예상한 바로는 미국이 잠수함을 받았다면 현 시점에서 호주 걸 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렇지,
그렇죠.
지금
그렇지.
콜린스
예,
호주가
물 새는 잠수함.
예, 예.
아니 무슨 저기 핵잠수함을 주겠다, 뭐 어커스라고 그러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하는데 전 놀랐어요.
조건을 계속 그렇게. 예.
300조, 400조?
예.
그냥 호주를 거덜내려고 아주 미국이
그렇죠.
그건 대놓고 삥 뜯는 거 아닌가 싶기도
작정을 했더라고.
그래서 호주가 아니라 호구인 줄 알았어요.
해요.
네, 그런 것,
아, 근데 호구 얘기는 너무 많이 하지. 요새도 우리도 호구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예, 예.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한 번 80년대가 아니라 2000년대나 첫 번째 잠수함 도입 사업을 그 방향을 틀 수 있잖아요. 이제 아고스타급을 들여오고 기술 도입이나 이런 게 좀 안 됐으면 90년대나 2000년대에 들어서 다시 독일로 방향을 틀 수 있었는데 하나 문제가 발생하죠.
그렇죠. 음.
우리가 2000년대 초반부터 이미 잠수함의 창정비 기술이라든지 잠수함을 자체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어요. 이거는 독일제 잠수함을 받아오면서 쌓아놓은 기술도 있었는데 그게 한 절반 정도가 없어져 버린 거죠.
음. 예.
왜냐하면 우리가 209급, 214급을 들여오면서 노하우를 쌓았는데 그게 절반 정도로 줄었다면 2000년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시기에 도산 안창호급을 만들 수 있었을까라는 거 생각하면은 저는 좀 부정적이거든요.
아. 만든다 하더라도 시간이 더 걸렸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기술 이전의 장벽은 높아지거든요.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우리가 2000년 초반에 그렇게 보라매 전투기 개발할 때 어려웠을 때에 인도네시아랑 이제 합작 사업을 했잖아요. 그때도 인도네시아가 자체적 그 기술을 가지고 해외 수출을 하는 걸 막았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프랑스도 안 되고 독일도 그 시기쯤 지났으면은 우리한테 그렇게 호의적이었죠. 왜냐면 우리가
문 닫거나 오히려 벽을 더 높이 올렸겠죠.
독일제 잠수함을 18척이나 샀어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큰 고객이기 때문에 뭐 기술 이전도 해달라고 그럴 때 얘기가 통하는데 요게 9척 정도로 줄었다면 독일이 그렇게까지 막 호의적으로 기술을 주고 않았죠.
음. 음. 다른 조건이 있었겠지, 뭐, 그러면. 예.
네, 뭐 그렇게 됐을 때.
그 당시 독일이 그런 뭐 어떻게 보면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운 이유 중에 하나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우선 하나는 전 세계의 40개 정도의 국가에서만 지금 잠수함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대부분의 국가들은 10척 미만, 심지어 뭐 두세 척 운영하는
그렇죠.
예, 예.
네.
국가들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에서 소요가 무려 장보고급만 해도 9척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우수 고객인 거지.
예,
아, 그럼요.
예.
거기에다가 향후에 이들의 어떤 계획을 보니까 9척이 더 되는 거예요.
네.
어, 어.
그러다 보니 독일의 HDW사에서는 좀 기술 이전도 해주겠다.
네.
그렇지. 예.
근데 그럴 때 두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기술 이전을 해줄 때 굉장히 깔봤거든요, 우리를. 아, 동양에 있는
아, 예, 뭐 준다고 해봤자 뭐 제대로 받아나 먹겠어? 뭐 이런 느낌.
그죠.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런 거예요.
음.
우리도 예를 들어 튀르키예에 전차를 팔 때 전차 기술을 팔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음, 음. 예, 예.
그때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너네 이거 줘봐야 못한다.
아, 뭐 얼마나 따라오겠어? 뭐 이런 느낌.
네, 네.
예.
그래서 뭐 주요 기술은 여지껏 못 따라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찌됐든 그렇게 낮게 본 거죠.
어허.
근데 웬걸 밤낮으로 공부하고 그리고 뭐
우리가 어떤
네, 네.
쉬지도 않고 뭐 독일 그런 기술자들이 쉴 때 우리는 가서 좀 더 뒤져보고 뭐 걔들 것도 더 보고
민족입니까? 예. 그렇죠. 예. 우리가 젓가락 쓰는 민족 아닙니까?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대단한 것 같아요.
예. 그,
그렇게 되면서 이제 잠수함 사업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게 만약에라고 해야 되니까 만약에 209급이 그때 안 들어오고 다른 거 들어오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거 들어오고 했으면 기술 축적이 안 됐으면 결론은 이제 도산 안창호급으로 도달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나오기 어렵다.
저는 개인적으로 도산 안창호급이 핵잠수함으로 갈 수 있는 어떤 발판, 실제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갈 수 있는 갈림길에 섰다 정도가 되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도산 안창호급 정도 되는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국가가 몇 개나 있느냐?
음.
뭐 원자력 잠수함을 제외하고 없어요.
네. 어.
호주도 그 유명한 콜린스급 들여왔는데 물 새는 잠수함으로 유명했잖아요.
그렇죠.
그 국방부 장관이 이놈의 나라는 카누 하나 제대로 못 만든다고 했다 잘렸어요.
아니, 그 저 제주도 가면 모슬포 앞바다에 잠수함 그 투어가 있어요.
사실인데. 그렇죠. 그죠. 네네네.
저도 해봤죠.
저 타봤죠.
거기도 그것도 물 안 새요.
네.
안 셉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심지어 산호초 일부러 살짝 봤는데도 멀쩡하더라고요.
음.
네.
<laughs> 예.
우리가 이 잠수함 기술에 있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제철, 그 철강 기술에 강한
그렇죠. 그렇죠. 네.
강철이. 예.
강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바탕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머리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설계 기술들, 그리고 요즘 최신의 그 트렌드 기술들 또한 더 앞서 나가서 이 잠수함에서 가장 요즘 중요한 추진체
예.
그렇죠.
기술들을 계속해서 거의 앞서 나가고,
우리 자체 기술로.
그렇죠.
네, 지금 이제는 이제 일본과 대한민국, 중국의 이제 삼국지가 벌어진
음.
그렇죠.
거죠. 이제 유럽은 거의
없어요.
못 따라오는.
이제 못 따라와요.
네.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또 하나 문제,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 국산 어뢰,
바뀐 거예요.
으흠.
그 다음에 추진체 이런 것들이 만약에 우리가 잠수함을 자체 개발 못했으면 어디다가 이걸 개발하겠어요.
그렇지. 그쪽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는 거지.
그리고 뭐 그렇다고 외국산 잠수함에다 그거를 실을 수도 없고 허가도 안 해줄 거고 그다음에 맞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또 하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이것도 개발이 안 됐겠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막 필요하니까 아 그럼 도산 안창호급에는 수직 발사관을 넣자 라고 결정이 내려서 이게 만들어졌지 지금 재래식 잠수함 중에서는 수직 발사관 있는 게 없어요.
음.
근데 우리는 수직 발사관 있는 재래식 잠수함이 필요했죠.
예. 아하.
그럴 거면은 자체 개발을 해서 지금 나온 게 도산 안창호급인데 우리가 그런 기술이 없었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도산 안창호급은 못 만들었겠죠.
음.
이게 잠수함이 가지고 있는 지금 대만이 발등에 불이 떨어졌잖아요. 가장 필요한 무기를 뭐라고 생각했냐면 잠수함이었어요.
음.
대만은 지금 잠수함에 4척 있나? 그중에 2척은 쓰지도 못해요.
그러고 보면 이제 뭐 우리는 이제 삼면이 바다고 뭐 중국이야 워낙에 이제 접경돼 있는 그 해면이 넓은 데고 대만이나 일본은 또 섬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이 대잠 작전 능력이라는 건 어찌 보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네.
네, 전 세계에 여러 무기 체계의 플랫폼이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가장 은밀하고 고슴도치 전략을 필 수 있고 비대칭
그렇죠.
어.
전력으로 유용한 것이 잠수함이거든요.
예.
그런 걸 봤을 때 정말 209 잠수함 장보고급은 신의 한 수이지 않았을까 우리가.
잘 들여온 거죠.
어.
예.
네. 우리도 그래서 20년 만에, 20년이 아니지 30년 정도 만에 무려 20척이 넘는 잠수함 전력을 갖췄어요.
음.
일본이랑 이제 숫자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어지고 대만은 이제 한 4척?
4척 중에 2척은 이제 낡은 거라 쓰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대만은 재래식 잠수함 도입하고 싶어서 심지어 미국이랑 얘기도 했는데 미국도 없잖아요.
그렇죠.
원자력 잠수함밖에 못 만들었으니까 그렇다고 다른 나라가 줄지도 못하고 해서 지금 하나하나 겨우 만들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만들어 봐야 아는 거죠.
예.
우리 옛날에 20, 30년 전에 우리가 처음에 잠수함 만들었을 때 그렇죠.
그러니까 뭐 각종 시행착오를 겪어야 될 테고.
야, 이게 뜰까? 이렇게 얘기한 거를 우리는 그나마 옛날에 겪었잖아요. 그걸 겪으면서 끝났는데 대만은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지금 잠수함 만드는데 야, 이게 진짜 뜨겠어?
대만은 이제서야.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잠수했다 올라올까? 라고 했던 건 진짜 불행한 일이죠, 국가적으로.
잠수함 참 어려운 기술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띄웠다가 가라앉혔다가 다시 띄워야 되는.
그리고 이제 그 비용 대 효과 면에서 미사일이랑 똑같은 거죠. 예를 들어 잠수함을 우리가 하나 만들어 놓고 북한에다가 이 잠수함을 쓰겠다라고 얘기를 해놓으면 북한은 이 잠수함을 막기 위한 전력을 갖춰야 돼요. 그 뭐 잠수함을 들여놓던 아니면 대잠 뭐 구축함을 만들어 놓건 뭐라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비용이라고요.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전쟁이 벌어지기 전에 이런 대응 체계를 만드는데 상대방의 그 시간과 돈과 노력을 쏟게 만드는 건 이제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전쟁에서 승리한 거고, 가장 확실한 거는 이제 해상 무기 체계 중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빈자들의 핵심 무기를 잠수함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렇지. 예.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만약이지만 장보고급, 그러니까 209급이 아니었다라면,
네, 도입이 안 됐거나 아니면 뭐 프랑스제 네, 맞다면
다른 모델을 가지고 왔더라면, 지금의 안창호 그러면 없을 것이고, 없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 예.
없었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있다 하더라도 시간이 훨씬 더 걸렸을 것 같다.
맞습니다. 네.
예. 뭐 그렇게 생각해 보면 잘 된 일이네요.
그러니까 미래는 모르는 일이잖아요. 뭐 앞날이 어떻게 될지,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쳐들어갈지 아무도 몰랐고, 그래서 2000년대 초반에 2020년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정치 환경이나 국제 환경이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고, 최악의 경우를 상정해서 준비하긴 해야 되지만 그게 맞아떨어지는 경우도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예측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저는 해상무기 체계로 잠수함을 이 시기에 도입을 했다는 거는 굉장히 탁월한 거였고, 20년도 안 돼서 인도네시아에 잠수함 수출했어요.
맞아요.
이거는 독일 입장에서 이제 뒷목 잡을 일이거든요.
아, 저거 우리 건데 이런 생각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네, 뒷목 잡을 일이죠. 이 애들이 뭘 하겠어. 야, 맥주나 마시러 가 했던 게 80년대 후반이었는데 2010년 이때쯤 돼서 우리가 독일을 제치고 인도네시아 잠수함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만약에 이런 관점에서 만약에 209급 도입 안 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프랑스는 원래 대상이 아니었고 가보니까 값도 비싼 데다가 기술 이전 안 하니까 정말 값이 쌌고 기술 이전 다 해주겠다고 하고 더 덤볐던 데가 있긴 있어요.
예, 예.
러시아의 킬로급 잠수함인데
아,
아, 아하.
기술자들이 거길 가서 봤더니 이건 개판인 거야.
네.
안에 들어가 보니까 질겁을 한 거야. 그래서 바로 상부층에다 얘기해.
어.
그 당시 좀 친러 정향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
국방
아, 그래요?
정부가 특히 불곰 사업도
사업을 할 때라. 네, 네.
예, 예, 예.
있고.
아유, 정말 안 됩니다, 이거는.
아.
이제 그랬던 것이 너무 잘 된,
그렇죠.
잘했네.
지금에서 잘 된 입장인 것 같아요.
잘했어. 예.
그때 기억나는 게 엘친 대통령이 정상회담 할 때 야, 잠수함 사라. 아, 싸게 줄게.
아, 그래. 그 있었어.
예, 예, 예.
보리스 옐친. 예.
네.
그 아저씨가 저 술 먹고 백악관 담벼락에 오줌 싼 아저씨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참 기인이었죠.
예.
킬로급, 그쵸. 그때 얘기가 나왔는데 그 킬로급 들여왔으면은 더 꼬였을 것 같아요. 네.
맨날 터지고 사고 나고 하는 게 이제
그렇죠. 네.
그러네요.
킬로급이었죠. 예.
잘했다. 아, 결론적으로.
네, 네.
만약이라고 했지만 다른 만약에는 생각하고 싶지 않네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자, 우리 밀리터리 우리 매니아님들 또 우리 밀떡 가족 여러분, 마치실 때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네.
네.
ASMR 구독하세요.
아, 좋다. 네.
<laughs> 자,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또 좋아요, 알림 설정, 또 댓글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팟빵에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소통하는 방송도 콘텐츠도 만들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유튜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
안녕히
안녕히
안녕.
계세요.
계세요.